안녕하세요. 모둠채소입니다. 어, 지금 점심시간에 마지막 내저 설하편을 읽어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자, 내저 설하편은 어, 경계해야 할 여섯 가지 모략인데요. 어, 신하가 어떤 모략을 피는지에 대해서 경계를 하는 것입니다. 네. 첫 번째, 어, 권세를 신하에게 빌려주는 일. 두 번째, 임금과 이해가 상이한 신하가 외국의 세력을 빌려오는 일. 미국, 중국, 일본 주변에 있죠. 그 다음에 비슷한 삼 번 비슷한 일에 의탁하여 관악을 성취하는 일. 사 번 임금과 신하 상호의 이해가 상반하는 일. 오 번 다른 것과 비슷한 것이 뒤섞여 내분을 일으키는 일. 육 번 적국의 세력을 작용하여 본국의 관리를 임면하는 일. 이상 여섯 가지이며 군주가 경계해야 할 일이다. 어, 자세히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시, 권세를 신하에게 빌려주는 것. 어, 권차. 임금의 권세를 신하에게 빌려주는 일. 권력을 남에게 빌려줘서는 안 된다. 임금이 권력 한 가지를 잃으면 신하는 그것을 백 가지로 이용한다. 그러므로 신하가 임금의 권력을 빌려 얻게 되면 신하의 세력이 커진다. 신하의 세력이 크면 조정 안팎의 신하, 사람들이 그 신하를 위하여 일하게 된다. 안팎의 사람들이 신하를 위하여 일하게 되면 군주 이목은 가려진다. 나는 중요하지 않고 신하가 중요하게 된다. 뭐 이런 말이죠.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신하가 외국 세력을 빌리는 것. 그걸 이이라고 하는데, 임금과 신하의 이익은 다르다. 그러므로 신하가 충성하지 않는다. 그런 까닭에 신하의 이가 성립되면 군주의 이는 소멸한다. 그래서 간신은 적병을 불러들여 자국 내의 자기에게 불리한 자를 제거하고 혹은 외국의 일을 거론하여 군주 이목을 현혹하게 만든다. 조금이라도 자기의 사리를 성취할 수가 있으면 국가의 환난을 돌보지 않는다. 삼 번 신하가 술책을 쓰는 것. 이거는 사류라고 하는데요. 비슷한 일로서 신하가 임금을 현혹하게 만듦. 신하가 비슷한 일을 이용하여 그럴듯하게 임금을 속이면 임금은 형법, 형벌을 잘못 시행한다. 그리하여 대신은 사리를 성취한다. 음, 그 다음 사 번 이해가 상반되는 것에 신하가 끼어드는 것. 그거를 유반이라고 해요. 유반. 어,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이익을 얻는 자가 있으면 그 일을 그 이익을 얻는 주인공이 주동한 것이 되고, 손해를 입는 자가 있으면 반드시 그 이해가 상반되는 자를 살펴야 한다. 그러므로 현명한 임금은 일을 논할 때 국가가 손해 입는 일에 대해서는 그 일로 인하여 이익을 얻는 자를 살피고, 신하가 손해를 입는 일에 대해서는 그와 상반된 그와 이해가 상반하는 자를 살핀다.
오 번 내분이 일어나는 것, 참의라고 합니다. 진짜와 가짜가 뒤섞여 있으면 그러한 사세는 내란이 일어나게 하는 원인이 된다. 그러므로 현명한 임금은 그런 일을 조심한다. 육 번 적국의 모략에 의해 신하를 임면하는 것. 그걸 패치라고 하는데, 적국이 노리고 있는 것은 우리나라 임금의 현명한 관찰을 혼란하게 만들고 일의 처리를 잘못되게 하는 데 있다. 임금이 이 일을 잘 살피지 않으면 적국의 모략이 우리나라 관리를 제 마음대로 임명하고 파면하도록 작용할 것이다. 음, 여섯 가지를 읽어봤고요. 그 다음에 바로 설림편으로 가겠습니다. 설림편은 어, 예화 속의 인간 군상이라는 뜻인데요. 음, 설림은 이야기의 숲이라는 말이고, 여기에는 어, 한비의 단문집이 있습니다. 간단간단하게. 그래서 음, 다 읽을 수는 없고 그냥 간단간단하게 제목만 읽고 끝내겠습니다. 자오가 공자를 소개하다, 오자서 협박, 강적을 제거하는 법, 그 꾀엔 속지 않는다, 욕심은 눈을 어둡게 만든다, 천리마와 진말, 조각의 마음가짐, 구한계, 실패보다는 뒤처리를 잘하라, 관포지교. 여기서 실패보다는 뒤처리를 잘하다를 읽어볼까요? 송나라 부자 중에 감지자란 사람이 있었다. 사람들과 함께 백금의 박옥을 경매로 사게 되었다. 도중 짐짓 실추인 척 깨트리고 그 백금을 물어주었다. 그리고 그 깨진 흠을 없애 순금 천일을 얻었다. 이 일이란 하다가 실패가 있어도 하지 않는 것보다 나은 수가 있다. 책임지는 것을 제때 제때에 하는 것이다. 예, 이만 해서 한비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